오늘의 주제, 콜레스테롤. 내 몸속 기름과의 전쟁. 네, 전쟁이에요. 지금 삶, 사는데도 삶의 전쟁이 있고 지금 내 몸속에서도 전쟁을 일어나고 있어요. 내가 못 느끼고 있겠지만 내 몸은 이미 콜레스테롤이랑 전쟁을 몇십 년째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떤 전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혈관 질환의 주범이 엄청 많죠. 주범이 요 조금 공범이 많아요. 공범이. 주범 중에 공범이 많은데 뭐 지금은 콜레스테롤이 주되니까 콜레스테롤이고요. 뭐 활성산소 너무나 많죠. 근데 오늘은 혈관 질환의 주범은 콜레스테롤. 네, 이 주제예요. 당뇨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동맥경화는 물론 이 뇌로 가면요. 뇌가 막히면 뇌졸중 치매까지 일으키는 콜레스테롤입니다. 그래서 혈, 뇌 속의 혈관을 막으면 다 혈관 질환이에요. 뇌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우리가 혈관 그리고 림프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쪽이 원활하다 그러면 영양이 공급이 되고 노폐물이 빠져나오는데 충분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도로에서도 주차하면 안 될 곳에 주차가 점점 늘어나면 교통체증이 일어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막히잖아요. 그럼 제 시간에 가지 못하고 사고가 나고 우리 몸속도 똑같아요. 뇌로 가는 혈관들이 콜레스테롤이라는 이 주정차, 저 주차하면 안 되는 곳에 주차가 돼 있으면요. 혈관이 좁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영양도 고루 못 갈 거고 노폐물도 빠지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뇌 속의 혈관을 막게 되죠. 그러면 뇌졸중이라든지 치매라는 질환에 노출되기가 너무나 쉬운 거죠. 심장 혈관을 막으면 심장 쪽에 주차가 많이 돼 있다, 콜레스테롤이. 그러면 심근경색증, 심장이 점점 막히는 거죠. 막 답답함도 오고 나중에는 스텐 관을 받죠. 의술이 발달해서 관을 받지만 과연 우리 몸은 그 관이 평생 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해결해야 돼요. 어떻게 해결할지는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레스테롤 과잉되면 지금 다 괴사가 일어나죠. 이거는 추, 그 신호가 와요. 콜레스테롤이 갑자기 올라가고 그래서 막 이런 질환이 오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신호를 줘요. 뭐 피곤한 거라든지 아니면 아무래도 콜레스테롤 높으면 이 뒷목 잡는 일도 나오고요. 뭐 혈관 질환도 발생하고요. 그게 다 초기라는, 초기 이제 신호를 다 주는 거죠. 근데 나중에 이거를 관리를 안 하면 괴사가 일어나는 거죠. 발의 혈관이 막히면 말초 동맥 경화증. 네. 그래서 발목, 요즘 발에 대한 질환이 너무나 많죠. 그래서 시술을 해도 문제가 생기고 실제로 생각을 해보면 근육이랑 뼈가 문제가 아니에요. 모든 이제 염증, 통증 질환은 이 혈관이랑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길이 뚫려 있다 그러면 영양분이 가고 그 다음에 노폐물이 빠져나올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면 이 길이 막히는 거죠. 그래서 콜레스테롤 과잉이 되면 이러한 나중에 너무 결과가 참혹하다는 거. 그래서 아까 뇌 쪽에 막히면 뇌질환, 심장 쪽에 막히면 심장질환. 그래서 보면 콜레스테롤 과잉은 이렇게 막혀버려요. 네, 막히죠. 떡이 돼요. 근데 우리가 후라이팬을 이제 요리기구를 뭐 고기, 기름 있는 이런 음식들을 요리하고 뜨거운 물로 수세미로 빡빡빡빡 하면 씻어지잖아요. 우리 혈관에 낀 건 어떻게 해요? 우리가 혈관을 빼가지고 씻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딱딱하게 굳지 않게 그리고 쌓이지 않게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이거를 나는 이 식습관을 너무 즐거우니까 모임이, 모임이 즐겁기도 하고 피할 수 없고 사회생활을 피할 수 없으니까 매일매일 반복되는 이 사회생활 때문에 우리 혈관은 막히고 있다는 거죠. 그럼 나중에 혈관 질환이 나타나요. 근데 제가 말했지만 질환으로 나타나면 너무나 힘들고 오래 걸려요. 정말 돈이 문제가 아니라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 다리 쪽에 막히면 이제 하지정맥이 될 수가 있고요. 다 혈관 문제예요, 혈관. 그래서 콜레스테롤은 정말 중요하다. 내가 오늘 한 끼 먹었던 소주의 삼겹살, 내 몸은 죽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위험한 기름이 피 속에 많아져 있다. 네, 피 속에 많아져 있다는 거죠. 우리가 내 몸을 관찰할 수 있다. 내 투명색이에요. 투명하게 내 몸이 관찰이 된다 그러면 정말 못 먹을 거예요. 하지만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피곤한 거 좀만 버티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계속 먹는데 정말 기름 덩어리들이 너무 많이 퍼져 있다. 내 몸이 그냥 정말 문제없이 잘 돌아간다 그러면 건강한 거고요. 조금이라도 피곤하거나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내 몸속에 기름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아요.